손흥민이 멜스에 입성한 지 불과 몇 주, 그러나 그의 존재는 이미 경기장을 넘어 미국 사회 전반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선수가 왔다는 차원을 넘어 그는 한 나라의 스포츠 문화를 흔들어 놓고 있다. 지금 미국의 거리, 학교 운동장, 심지어 빈민가 아이들의 놀이 문화까지 송두리째 바뀌고 있다. 농구공을 손에 쥐고 있던 아이들이 이제는 축구공을 차고 있고, 심지어 엔비에이까지 이 현상을 주의 깊게 바라보며 긴장하고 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손흥민이 있다. 손흥민은 MLS 데뷔 전부터 단순히 골이나 도움이라는 기록을 넘어 축구의 본질적인 즐거움을 팬들에게 전달했다. 첫 경기에서 얻어낸 페널티킥, 두 번째 경기에서 만들어낸 도움은 기록상 수치일 뿐이다. 진정한 가치는 그의 눈빛과 몸짓에서 나타났다. 그는 어린아이처럼 즐겁게 뛰었고 동료들과 함께 웃었으며 팬들에게 손을 흔드는 순간마저도 진심이 담겨 있었다. 이 모습은 미국의 축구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이었다. 그동안 멜스는 스타 플레이어를 영입할 때마다 상업적인 홍보 효과에만 치중했다. 그러나 손흥민은 달랐다. 그는 광고판 속 아이콘이 아니라 경기장 속에서 땀을 흘리며 함께 호흡하는 팀의 일부였다. 이런 모습은 곧바로 미국 전역의 아이들에게 전달되었고 나도 저렇게 뛰고 싶다라는 열망으로 이어졌다. 미국에서 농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문화였다. 마이클 조던, 르브론 제임스, 스테픈 커리 같은 스타들이 미국 아이들의 꿈을 지배해왔다. 그러나 손흥민의 등장은 이 균형을 흔들었다. 특히 엘에이 빈민가에서 일어난 변화는 극적이다. 농구를 통해 성공을 꿈꾸던 아이들이 손흥민을 보며 축구공을 잡기 시작한 것이다. 구단에서 기부한 유니폼과 축구화는 아이들의 자존감을 높였고 손흥민이 직접 찾아가 미소 지으며 사인해준 순간은 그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다. 아이들의 눈빛은 달라졌다. 이제 그들의 포스터에는 커리가 아닌 손흥민이 걸려있다. 엔비에이 내부에서도 이 현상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미국의 어린 팬층이 축구로 기울기 시작한다는 것은 단순한 취미의 변화가 아니다. 이는 세대 전체의 소비 패턴과 시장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신호탄이기 때문이다. 농구공이 서서히 구석으로 밀려나고 축구공이 중심이 되는 운동장 풍경은 손흥민 한 사람이 만들어낸 거대한 문화적 지각 변동이다. 손흥민의 미국 무대 합류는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활약만이 아니라 상업적 성공과 함께 전례 없는 선한 영향력을 만들어내며 미국 사회 전반을 뒤흔들고 있다.
보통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가 새로운 리그에 입성했을 때 나타나는 효과는 유니폼 판매량, 광고 수익, 구단 가치 상승 같은 경제적 지표로 환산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손흥민의 경우는 달랐다. 그는 MLS 입단 단 이 주 만에 에프씨 유니폼 판매량을 전 종목을 통틀어 세계 일 위로 끌어올렸을 뿐만 아니라 그 수익의 상당 부분을 기부로 연결시키며 돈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메시지를 던졌다. 그가 보여준 행보는 단순한 인기몰이를 넘어 미국 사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특히 로스앤젤레스의 빈민촌 아이들을 위한 교육 지원, 의료비 후원, 스포츠 장비 제공 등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프로젝트에 유니폼 수익이 사용되면서 손흥민의 이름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를 넘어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아이들은 손흥민이 단지 경기장에서 골을 넣는 선수라기보다 자신들의 삶을 바꾸어 줄 수 있는 현실적인 영웅이라는 사실을 체감하고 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러한 기부와 선행이 철저히 손흥민 본인의 뜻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이다. 구단 차원에서 마케팅적으로 활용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손흥민이 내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다라는 신념으로 자발적으로 움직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과 시민들의 감동은 배가 되었다. 한 현지 언론은 메시가 기술로 사람들을 매료시켰다면 손흥민은 마음으로 미국을 사로잡았다고 평가하기도 했다. 이러한 선한 영향력은 상업적 성과와도 시너지를 이루며 폭발적으로 확산되었다. 손흥민의 유니폼은 이미 르브론 제임스, 스테픈 커리, 오타니 쇼헤이, 심지어 메시와 호날두의 유니폼 판매량을 넘어섰다. 그러나 사람들은 단순히 스타 마케팅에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구입한 유니폼이 아이들의 학교, 병원, 그리고 미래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자발적으로 지갑을 열고 있다. 이는 기존의 스포츠 마케팅 방식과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착한 소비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사회학적으로도 흥미로운 지점이다. 보통 대형 스타의 상업적 성공은 개인과 구단의 부로만 이어지지만 손흥민의 경우는 그 과정에서 사회적 자본과 공동체적 가치가 함께 창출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례적이다. 실제로 래 현지에서는 손흥민 유니폼을 사는 것은 단순히 팬덤의 표시가 아니라 지역사회를 위한 기부 행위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미국 내 한인 사회에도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다. 과거 아시아 출신 선수들이 주로 기술적 기량으로만 주목받았다면 손흥민은 인성과 사회적 리더십으로까지 주목받으며 아시아 선수들의 새로운 위상을 세우고 있다.
그 결과 미 전역의 한인들은 물론이고 다양한 인종과 계층의 사람들이 손흥민을 응원하는 거대한 연대의 장이 형성되었다. 리오넬 메시가 엠엘에스에 합류했을 때 미국은 이미 큰 충격을 받았다. 그러나 그 열풍은 주로 축구팬과 남미 커뮤니티에 국한된 부분이 있었다. 반면 손흥민은 달랐다. 그는 아시아계라는 독특한 배경, 친근하고 겸손한 태도, 그리고 진심 어린 행동으로 미국 전체를 흔들었다. 엔비에이 슈퍼스타들조차 에프씨와 손흥민의 경기장을 찾기 시작했고, 미국 미디어는 엔비에이 선수들이 자신들의 팬층을 지켜내기 위해 더 노력해야 한다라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제 손흥민은 단순히 축구 스타가 아니라 미국 스포츠 판도를 흔드는 거대한 존재가 되었다. 농구, 야구, 미식 축구라는 빅삼 스포츠의 견고한 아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새로운 흐름이 축구로 옮겨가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언제나 손흥민의 미소와 따뜻한 마음이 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공을 잘 차는 선수가 아니다. 그는 미국 사회가 필요로 했던 새로운 영웅이다. 농구를 버리고 축구로 달려오는 아이들의 발걸음 속에는 손흥민이 심어준 희망이 있고, 그를 본받아 타인을 돕겠다는 새로운 가치관이 담겨있다. 미국 전역이 지금 손흥민의 이름으로 들썩이고 있다. 이제 손흥민은 기록이나 숫자로 설명할 수 없는 존재다. 그는 문화이고 영감이며 희망이다. 그리고 이 거대한 변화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흥민의 놀라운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